네, 소중한 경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정말 다라 언니가 일정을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 치면 하루는 서울에서 놀고 하루는 부산에서 놀고 그럼 하루는 무슨 뭐 인천에서 놀듯이 정말 아 이제 4박 5일 동안 필리핀을 다 봤다 싶을 정도로 알차게 계획을 짜주셔가지고 저희는 정말 호화 여행을 했고요. 다라 언니 인기가 뭐 한국에서도 워낙 많아서 예상은 했지만 필리핀에서는 한 발자국도 못 걷더라고요, 정말.
최고, 최고.
진짜 필리핀 여왕, 여왕. 그래서
대통령
진짜, 진짜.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필리핀 가면은 그 필리핀의 메인 프로그램들에 다라 누나가 다 나와요.
예, 정말 난리가 나요. 그래서 정말 산다라의 힘을 정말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저희 필리핀에서 인사말 배웠는데 한번 팬들한테 <laughs> 한번 보여줄까요?
아, 이 얘기 중요해요. 네. 필리핀에서 사람들 어떻게 인사하죠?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산다라!
산다라! 산다라! 산다라!
산다라!
오, 산다라!
아니, 정말 실제로 저희를 보면 사람들이 산다라! 다 이러면서 인사해가지고 저희끼리 아침마다 모닝 일어나서 안녕이 아니라 산다라!
산다라! 산다라!
정말 그렇게 인사를 할 정도로 대단했죠.
네, 저희가 또 예, 그런 추억들을 다 효니 TV로 찍어주셨으니까 네, 언젠가 네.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이 조만간 나올 거예요. 네, 나올 거죠?
와, 나오나요?
네, 고개 끄덕, 네, 만드시는 분이
<laughs>
네.
네, 고개 끄덕이셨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질문. 1300만 뷰 넘었어요.
예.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공약 몇만으로 거셨는지 아시나요? 맞아요. 저희는 500만도 아, 이거 될까? 사실 이랬었는데 1300이 넘었어요.
저희가 경솔했습니다. 조금 더 높게 잡았어야 되는데.
seungyoon 씨 본인 인기를 너무 겸손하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제가 어쨌든 연기자로서는 뭐 이렇다 할 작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기 때문에 그 가수로서는 뭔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제가 연기를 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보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 그리고 제가 뭐 연기를 막 잘하는 편도 아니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우리 딴에는 500만도 와, 우리 진짜 이거 넘으면 대박이다 이러면서 공약 건 거거든요. 근데
넘었어.
아니 10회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500만이 넘어가지고 아, 깜짝 놀랐네.
예상을 아예 못했다?
아, 아예 못했죠.
오, 그럼 500만도 예상을 못했다?
사실 원래 웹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한 뭐 200만에서 400만 정도만 나오면은 진짜 잘 됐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당연히 저희는 500만을 잡은 거예요. 완전 대박 나려고. 공약 걸면은 많이 봐주실 테니까. 근데 진짜 예상 못했어요, 저는. 예.
어때, 옆에 계신 다라 씨는 예상하셨어요?
저도 못했어요.
아, 정말? 아니, 다 못했대. 우리 한번 진심이에요? 500만을 예상 못했어요? 저는 사실 1000만 예상했어요. 아, 왜냐면, 아니, 둘이랑 하는데 1000만 안 나오면.
저기요, 우리 공약 걸 때 되게 뭐라 그러셨어요? <laughs> 뭐 1000만 예상했다고요?
아니, 산타라 강승윤이라는데 1000만 못 넘는다고? 넘어야죠. 아, 전 예상했어요. 다시 질문할게요. 예상 500만도 예상 못했어요?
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아니 노래 부를 레파토리도 없는데 이렇게 그냥 막연히 아 버스킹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던졌는데 덥석 그게 돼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맞아요. 이 공약은 다라 언니가 버스킹 공약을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이 자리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산다라?
난 알아?
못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서현우는 예상했잖아요?
저는 했죠. 네.
<laughs> 몇만 예상했어요, 몇만.
그러니까 1,000만 넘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다라 누나랑 이제 승윤이의 힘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잠깐만.
역시 같이 묻어가기 참 잘해요, 우리는. 네.
찾았다.
네. <laughs> 예상했다. 그럼 어떻게 옆에도 한번 물어볼게요.
아, 저도 예상은 했습니다.
아니, 둘만 빼고 우린 다 예상했네.
아, 왜냐면 저도 이제 다라 씨랑 승윤 씨는 알고 있었고 탑 모델 또 강승윤 씨가 계시고, 그리고 이제 탑 모델 또 장기용 씨가 있고, 이제 탑 모델이 될 규호가 있고, 애비 그리고 대한민국 넘버원 배우가 될 이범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이 드라마에 정말 재미를 불어넣어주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들이 다 이렇게 여기 옆에 규호, 범규 형, 세영 누나 이런 정말 감초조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훨씬 더 풍성하고 재밌게, 그리고 팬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분들도 이렇게 보게 만드는 그런 마력이 있지 않았나 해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쯤에서 세영 씨가 스케줄 때문에 불참하셔가지고, 네,
아,
왔어야 되는데
네, 정말 그녀가 왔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네.
그러니까요. 아,
제가 유일하게 NG를 유일하게 NG를 4개나 한 장본인이 지민이었는데 아쉽네요.
좀 안타깝습니다. NG를 4개 한 장본인. 뭐, 하지만, 뭐, 아쉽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미니 콘서트예요. 네, 이제 노래 또 들어봐야겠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쯤에서 원영이가 우리를 생각하며 노래 강승윤 씨 솔로곡 0 더하기 1 들려드릴게요.